얘기하셨고 연애가 어렵다라고 했는데 제가 여러분을 대신해서 두 분께 좀 질문을 드리도록 할게요. 장로님께 질문 드리는 건데요. 아까 여성분들의 외모 얘기하셨잖아요. 저도 남자이고 여기 있는 한 반 정도의 남자분들은 사실 여성의 외모를 본단 말이죠. 예, 근데 너무 심각하게 편향적으로 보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건강하게 외모를 바라보는 시각이 뭐가 있을까? 뭐 대부분 요즘에 뭐 방송에서도 걸그룹들 나오고 막 이러다 보니까 저희가 좀 편향된 외모, 지상주의 관점을 갖게 되는데 이론적인 것보다는 좀 실제적으로 장로님이 보실 때는 우리 남자들이여 눈을 이렇게 맞춰라, 좀 이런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예. 그 아까 제가 얘기했지만은 아름다움이라는 것은 외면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. Outer beauty and inner beauty and total beauty거든요. 잠깐 볼 때는요, 아우터 뷰티만 보여요. 아, 그래서 처음에 어떤 자매가 들어왔는데 예뻐요. 그럼 모든 남자가 그렇게 다 시선이 가죠. 그러면 그 좀, 좀 적당한 여자는 굉장히 이제 소외감을 느끼죠.
지금 저희 모임에서도 소외감을 이미 몇 분은 느끼실 것 같아요. 네.
어, 그, 그, 그런데 그것은 잠시 동안 그래요. Temporary. 그런데 어느 정도, 어느 정도 지난 시간을 보면 그 사람의 인격이 나타나고 그 사람의 성품이 나타나고 신앙이 나타나잖아요. 거기서 이제 다시 평, 저, 딱 정리가 됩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 영어로는 infatuation이란 말이 있는데 그게 보면 쫙 첫눈에 반했다 이거요. 이거 절대 위험합니다. 이것은 그 당시 외모만 본 거예요. 그러나 외모 말고도 예를 들면 여러분 이제 어, 수양회를 간다 그렇지? 또는 그 outreach를 해서 이제 선교를 가면은 외모는 별거 별로 없고 그냥 별로 그냥 눈에 띄지 않았던 자매가 아 선교를 갔는데 막 어린이를 붙잡고 껴안아주고 막 싸주고 콧물 닦아주고 막 기도해주고 같이 울면서 이런 모습을 보면서 그냥 뿅 가는 거야. 아, 그게 아름다움이야. 그리고 여러분들이 볼 때에 superficial 껍데기만 보지 말고 이너 내부를 볼 수 있는 그런 지혜를 가져야 됩니다. 그렇게 하려면 그냥 싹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행동을 좀 이렇게 지켜봐요. 그래서 거기서 진짜 아름다움이 나타나는 겁니다. 얼굴은 별로였는데 마음씨가 너무나 좋은 거야. 얼굴은 별로였는데 남을 섬기는 그 배려가 너무나 아름다운 거야. 얼굴은 별로, 별로였는데 기도하는 모습을 봤더니 너무나 너무나 아름다운 거야. 찬양할 때의 모습을 봤더니 너무나 아름다운 거야. 이래서 결혼하는 겁니다. 아시겠죠? 그래서 어, 외모는 기본이고 기본이고 뭐 자기 뭐 성형수술 할 필요 없어요. 어, 이미 한 사람 그냥 놔두고 어, 성형수술 할 필요 없고 이 상태에서 외모에서 최선을 만들고 그 다음은 더 중요한 내면의 그, 그걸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체질을 만들기 바랍니다. 그렇게 하면 얼마든지 좋은 배우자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.
아우, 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